배우세요. 응? 예, 동성연애자 별거 아니여. 여자끼리 잠자고 남자끼리 잠자고. 응? 돈 있으면 돼. 응? 돈 있으면. 돈 갖고도 뭐 동성연애자보다 더 징그러운 뭐 남자 배 들어오면은 적적한 게 한 여자 이쁘게 꾸며갖고 돈 받고 사정도 하잖아요. 그, 그거에 비하면 동성연애는 차라리 지네들 둘이서 결혼식인 게, 응? 충만이 넘치는 한 해지만 아주머니 너도 그것은 좀 알고 살아. 응? 동성연애자 좀 해. 아저씨한테 가갖고 남자한테 맞지 말고 돈 있으면 된다는 게 동성연애자도 얼마 근사한데 나중에는 불쇼도 하잖아. 동성연애자끼리. 그리고 군산시를 떠나. 떠날 때 아주 추접스럽게 떠나. 나 같은 인심은 알고 지냈다고 해서 반 죽이고 가. 떠날 때는 어디로 가? 광주 가고 아주 멋있게 살아. 알았어? 아줌마? 응? 동성연애자가 뭔지 알지? 추접이요. 알고 보면 진짜 추접어. 근데 동성연애자끼리 사는 것도 돈만 있으면 아주 멋있단 게 알지? 하복부가 왜 부었는가? 응?